경찰이 60대 남성에게 살해된 것으로 추정되는 30대 여성을 찾기 위해 전남 무안과 영암 일대에서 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장흥에서는 기초의원이 백주대낮에 음주운전을 하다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주말 발생한 사건 사고 소식 고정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전남 영암의 한 저수지 일대입니다. 30대 여성이 살해된 뒤 유기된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입니다. 경찰은 지난 17일 이 여성이 실종됐다는 신고를 받고 동선을 추적했습니다. 추적 과정에서 경찰은 실종 여성과 평소 알고 지내던 60대 남성을 용의자로 지목하고 구속했습니다. 용의자는 실종된 여성을 만나지 못했다며 혐의를 부인하면서도 진술을 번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여성을 내려줬다는 장소를 수시로 바꿔 수사의 혼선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찰은 영암과 무안의 저수지 인근 세 곳을 수색하면서 실종된 여성을 찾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진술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흉소설 한 망이더라고. 일개 중대 동원 대상이 큰 틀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 이 말이야 지금.
장흥에선 기초의원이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돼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27일 낮 4시 40분쯤 술을 마신 뒤 차를 몰고 장흥읍 시가지에서 신호를 기다리다가 그대로 잠이 들어버린 겁니다. 당시 기초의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운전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 경찰은 식사 모임에 참석해 술을 마신 뒤 운전을 한 것으로 보고 해당 의원을 입건했습니다.
면허 취소 수치 나왔습니다. 0.097. 신호 대기 중에 아마 잠드셨은 것 같아요. 14km 정도? 관산읍에서 장흥읍까지 왔으니까요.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에 대한 법원의 판단도 있었습니다. 재판부는 전남 화순의 한 암자에서 귀신을 쫓는다며 면허도 없이 침을 놓다가 환자를 숨지게 한 승려에게 징역 2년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습니다. 헬로TV 뉴스 고정민입니다.